사람들은 경제활동을 하거나 또는 투자를 할 때 항상 합리적으로 행동을 할까요? 아니면 감정적으로 행동을 할까요? 지금 벌어지는 경제 현상을 이해하거나 앞으로 벌어질 현상을 예측할 때 과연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느냐, 이걸 먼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올바른 판단이 나올 수 있겠죠. 예전의 경제학자들은 모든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판단을 하고 행동할 것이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맞게 많은 경제 논리를 만들어냈죠. 전문 용어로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런데 경제학자들의 예측이나 판단이 너무 자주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 왜 그럴까? 여기에 대한 연구가 많아졌고, 사람들은 비합리적인, 즉 감정적인 결정을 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경제학자들의 예측이나 판단이 틀리는 거다, 이런 결론에 도달을 합니다. 이익보다 손실을 더 고통스럽게 생각해서 작은 손실에 얼른 매도를 하고요. 또 보유한 주식을 너무 과도하게 좋게 평가를 내리거나 다들 좋다 좋다 하는 주식을 왠지 모르게 좋아 보여서 매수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주식시장에서만 보더라도 합리적이지 못한 선택을 내리는 경우도 많고, 경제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산업이 잘 된다, 뭐가 돈을 많이 번다 하면 우르르 몰려서 창업을 하고 또 우르르 폐업을 하는 이런 사태가 반복이 된다는 거죠. 전문 용어로 행동경제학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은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을 내릴까요? 아니면 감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결정을 내릴까요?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합리적인 판단도 있고 감정적인 판단도 같이 내려지긴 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특히나 감정적인 판단을 내리는 경우가 많다. 이것을 강조하면서 경영대학원에서 배우는 것은 다 틀렸다 라고 주장하는 행동경제학 가치투자자가 있습니다. 바로 제임스 몬티어라는 인물인데요. 소시에티 제너럴에서 글로벌 전략부 공동대표로 일을 했고, 현재 글로벌 자산배분회사 GMO의 자산배분위원으로 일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임스 몬티어의 가치투자 나침반이라는 책이고요. 이분은 자신의 투자 전략을 다른 책에서는 잘 공개를 안 합니다. 하지만 이 책에선 10가지 원칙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이것이 핵심 내용이라고 생각돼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몬티어의 투자 원칙 중 첫 번째는 매수 가격이 수익률을 결정한다 입니다. 1985년부터 2008년까지 전 세계 주식을 그냥 낮은 PER, 주당순 이익 대비 현재 주가가 몇 배에 거래되는가, 이게 바로 PER이죠. 이것을 기준으로 장기간 연평균 수익률을 비교를 해봤더니 PER이 높은 주식을 매수했을 때보다 PER이 낮은 주식을 매수했을 때 장기간 수익률이 월등히 더 높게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또 1871년부터 2008년까지 주가가 PER 5에서 12배 정도 수준에 있을 때 매수를 한 후에 10년간의 실제 수익률을 비교해보고 반대로 PER이 18배에서 33까지 굉장히 높은 수준에 있는 주식들을 매수 후 10년간 실제 수익률을 전부 다 비교를 해봤더니 PER이 낮은 이런 수준에 있는 주식들은 10년간 연평균 실질 수익률이 8% 수준인 반면 PER이 높은 수준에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3% 정도밖에 안 나왔다. 이런 장기간에 거친 데이터를 보여주면서 기본적으로 널리 쓰이고 있는 이 PER과 같은 이런 일반적인 가치 지수만 보더라도 주식시장에서 가격이 쌀 때 매수를 해야 결과적으로 좋은 수익이 나온다는 것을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매수 가격이 수익률을 결정한다라는 말은 우선 가치평가를 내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흔히 알려진 가치평가 기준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과도하게 높은 가격을 지불하는 그 가격 리스크를 떠안지 않아야 수익률이 잘 나온다는 거죠. 제임스 모티어의 두 번째 투자 원칙은 역발상 투자입니다. 존 템플턴 경은 다수와 다르게 행동하지 않는 한 우수한 성과를 내는 것은 불가능하다 말한 바 있습니다. 대표적인 역발상 투자자로 폭락했을 때 주식을 쓸어 담았던 이런 사람이죠. 다스굽타의 연구 결과도 마찬가지입니다. 1983년부터 2004년까지 기관에 있는 펀드 매니저들이 연속 분기로 계속 매수한 주식과 연속 분기로 계속 매도한 주식들을 비교를 해봤어요. 2년간의 초과 수익률을 비교를 해보면 5개 분기 동안 연속적으로 기관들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낮아진 이런 종목 또는 그런 시기에 매수한 그런 포트폴리오의 종목들이 가장 수익률이 높았습니다. 반면에 5개 분기 연속으로 순매수를 했던, 당연히 주가도 많이 오르고 그런 시기라면 역시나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이 비쌌겠죠. 그랬을 때 주식을 매수했을 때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가장 낮았습니다. 이 말은 모두가 주식을 계속 공포에 질려서 매도해서 주가 지수가 크게 하락했을 때 또는 특정 종목의 경우에 모두가 매도를 해서 가장 분위기가 안 좋을 때 오히려 매수를 한 경우에 장기간 데이터를 보면 높은 수익이 난다 이거죠. 세 번째 원칙은 인내한다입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은 무시와 편견으로 초래된 저평가가 불편하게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다. 그리고 반대로 과도한 열광과 인위적인 자극 때문에 부풀려진 주식의 가격도 오랜 기간 지속될 수 있다 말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치에 비해서 주가가 낮은 주식, 싼 주식을 매수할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땐 그런 주식을 매수하는 게 수익을 올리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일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싼 주식은 더 떨어질 때도 있고 비싼 주식이 오히려 더 오르는 일도 단기적으로는 많습니다. 그래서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하는데요.
특히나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투자의 주기가 짧습니다. 3개월 전망에 근거해서 자산 가격을 대부분 평가한다. 이런 조사 결과가 있어요. 그렇게 매겨진 가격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이건 잘못된 가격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사이클을 길게 보고 장기 보유하는 그런 사이클로 접근하는 투자자에게는 기간에 따른 차익을 얻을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러나 실제로 장기 관점에 기반을 둔 투자는 매우 어렵고 실제로 실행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이렇게 케인즈도 말을 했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래서 좋은 투자 대상을 찾지 못할 때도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하는데요. 대부분 투자자들은 가만히 있지 못하고 무엇이라도 하고 싶어하는 행동 편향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작가는 오랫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의 가치를 절대 과소평가하지 말라는 곰돌이 푸의 교훈을 지켜왔고요. 워렌 버핏 또한 팻 피치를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 부분을 설명합니다. 버핏은 내가 투자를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일이라고 부르는 까닭은 무턱대고 배트를 스윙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말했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이라는 투수는 지금 엔비디아를 얼마에 사라 이렇게 공을 던지고 넷플릭스를 얼마에 사라, 메타를 얼마에 사라 우리에게 끊임없이 공을 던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야구 배트를 들고 서 있는 거죠. 우리의 마음속에서 이 팬들과 구단주들은 어서 공을 쳐 멍청아 지금 뭐하고 있어 소리치고 다른 투수는 벌써 홈런을 쳤는데 너는 안 치고 서서 뭐하고 있냐 이렇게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구단주는 뛰어나와서 그만 옷을 벗어라 다 때려쳐라 모욕을 주기도 하죠. 이건 기관 투자자들에게도 마찬가지의 현상이지만 우리 같은 개인들도 투자를 할 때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기도 하고 내가 지금 매수를 하지 않아서 손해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반대로 지금 매도를 하지 않으면 큰 손실을 볼까봐 겁이 나기도 하죠. 그래서 기다리기 힘든 이유입니다. 그러나 제임스 몬티어는 우리 같은 투자자들도 최고의 타자 테드 윌리엄스처럼 자신만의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올 때까지 주식시장이 공을 던지지만 그 공을 아무 때나 휘두르지 말고 잘 기다려야 한다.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원칙은 뭐 개인들한테 중요하지 않고 기관 투자자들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넘어가고, 다섯 번째 원칙은 예측을 하지 않는다입니다. 금융 리서치 회사들은 그 해에 가장 정확하게 예측한 애널리스트, 베스트 애널리스트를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역대 수상자 리스트를 살펴보면 일관성이 없습니다. 연속적으로 정확히 예측한 애널리스트는 없다는 건데요. 이것만 봐도 예측의 어리석음에 관한 증거가 되는 거죠. 다음 달에 또는 다음 해에 뭐 주식시장이 오른다 폭락한다 이런 것들은 맞추기 굉장히 어렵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5번 원칙에 이어지는 6번 원칙도 설명을 해주는데, 6번 원칙은 예측은 불가능하지만 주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준비는 할 수 있다 입니다. 주식시장은 공포와 탐욕 사이를 반복해서 오갑니다. 주식시장이 크게 하락하면 공포에 질려 있고 주식시장이 오르면 탐욕이 사람들한테 넘쳐나죠. 단기적인 예측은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기가 존재한다는 걸 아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절망의 나락에 빠져 있을 때 단계적으로 자금을 집어넣고, 반대로 모든 사람이 비합리적인 과열 상태에 있을 때 단계적으로 자금을 빼야 한다는 거죠. 이것은 역발상 투자자가 되라는 원칙과 밀접한 연관이 있죠. 그래서 주식시장에는 이런 진동이 끊임없이 반복되어 왔다. 이것만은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비합리적인 과열에서는 다가올 절망의 나락을 대비하고 절망의 나락에서는 다가올 비합리적인 과열을 준비하는 게 맞겠죠. 일곱 번째 원칙은 과거에서 배운다입니다. 존 템플턴 경은 이번에는 다르다. 이 말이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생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존 케네스도 주식시장의 기억력은 매우 짧다. 금융 재앙이 발생하더라도 금세 잊어버린다. 불과 몇 년 만에 같거나 유사한 상황이 재발을 해도 이를 금융계와 경제계의 혁신적인 새로운 현상이 나타났다 하면서 환영을 한다. 금융처럼 역사를 하찮게 간주하는 분야는 없다. 과거에서 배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저자는 민스키 킨들버거 모델로 금융시장의 흐름을 설명합니다. 일부분에선 수익 창출 기회가 없을 수 있지만 일부분에서는 큰 수익 창출 기회가 만들어지는 외부 충격을 변위라고 하는데, 이때 금융 및 물리자산 등에서는 투자가 발생을 하죠. 예컨대 인공지능이라는 변위가 생기면 금융시장 그리고 또 인공지능 칩 또는 데이터 센터에 엄청난 투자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면 신용 팽창이 발생을 합니다. 새롭게 개발되는 대출수단 또는 은행 시스템들이 신용을 팽창시키죠. 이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지만 지금 다수 인공지능 칩으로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은 보유한 GPU를 담보로 또 대출을 받아서 GPU를 사는, 그리고 또 GPU를 사는 이런 무한 반복적인 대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행복감의 단계에 빠집니다. 모든 사람들이 매수에 나서고요. 가격이 계속 오를 것이다. 그리고 이 기업은 좋은 기업이고 앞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믿음이 확고해지는 단계입니다. 이때는 전통적인 가치평가 기준, PER, PBR 이런 것들은 철저히 무시가 되고요. 지금 가격을 정당화하는 새로운 지표들이 도입이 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인공지능은 완전히 역사에 없는 새로운 혁신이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것이다. 20년, 30년 장기 성장할 것이다. 이런 가치평가 기준이 지금 도입되고 있죠. 그리고 민스키 킨델버거 모형을 보면 리스크가 과소평가되고 얼마든지 통제가 가능하다는 믿음이 확산됩니다. 기준금리만 인하하면 뭐든지 다 될 거야 라는 생각도 마찬가지죠. 자, 다음 단계는 금융 압박으로 이렇게 창출되었던 과도한 대출, 투자, 레버리지가 주요 문제로 대두됩니다. 그리고 급락이 발생하는데 사람들이 시장에 공포를 느껴서 뛰어들지 못하고요. 그 때문에 자산 가격은 밑바닥까지 추락을 합니다. 그 주기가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서 배울 필요가 있는 거죠. 여덟 번째 원칙도 넘어가고 아홉 번째 원칙은 거시적인 접근과 미시적인 접근을 병행해라입니다. 워렌 버핏이나 그의 스승 벤저민 그레이엄은 거시적인 흐름을 맞출 수 없으니 개별 종목만 열심히 공부하고 성장하는 기업을 찾아서 장기 투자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하지만 벤저민 그레이엄은 거시경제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조인트 어카운트라는 펀드를 투자자들에게 자금을 끌어당겨서 운영하다가 경기 침체를 맞아서 마이너스 72%라는 엄청난 손실을 내고 고객들에게 조인트를 까이고 펀드를 청산당하게 됩니다. 그 후에 강의팔이를 시작해서 먹고 사는데 그 책이 바로 그 유명한 증권 분석과 현명한 투자자라는 책이에요. 버핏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조 원을 날리고 주주총회에서 반성문을 낭독했던 일이 많은데 그런 투자의 대부분은 거시경제를 보지 못해서 경기 침체로 폭락해서 어쩔 수 없이 손절했던 사례들입니다. 그런 사례가 몇 번 반복되자 버핏은 대외적으로는 어떤 질문이 들어오면 거시경제는 모른다, 못 맞춘다 이야기는 하는데 거시경제가 호황을 지나 둔화가 될 때쯤에는 항상 버크셔 해서웨이는 현금을 최대치로 쌓아두는 이런 것들이 관찰되죠. 그래서 가치 투자자들이요, 버핏의 말을 듣고 공부해서 종목을 고르지 말고 그냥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을 한 주라도 사라, 이런 명언은 여기서부터 출발한 겁니다. 자, 이렇게 저자는 미시적인 접근이 종목을 선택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라도 거시적인 접근을 무시하면 그에 따른 대가를 치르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또 하나의 대표적인 사례를 말하는데 2008년 금융위기로 주식시장이 반토막 이하로 폭락한 사건이 터지기 직전인 2007년에 가치투자의 양대 진영의 대립 사건입니다. 리처드 푸제나로로 대표되는 가치투자 진영의 미시경제 접근적인 진영의 사람들은 거시경제를 맞출 수 없다, 이걸 기본 전제로 개별 기업의 가격에 집중을 합니다. 당시에 이 미시 접근 진영의 사람들은 은행주들이 서브프라임 사태로 크게 하락을 하자 살아남은 은행주들은 ROE가 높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가격이 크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치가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말하며 은행주를 매수했습니다. 반면에 거시적인 부분을 중요하게 보는 가치투자 진영은 스티븐 로믹인데, 그는 은행주들이 그동안 저금리 사이클에서 과도한 레버리지 및 규제 완화 등의 이런 장점으로 큰 수익을 냈지만 높은 금리 수준과 강해진 규제로 인해서 앞으로 과거와 같은 수익을 내기 힘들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죠. 종목만을 보는 미시 접근 진영은 2007년 은행주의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 싸졌다는 것에 초점을 맞췄고, 반면 거시 진영은 긴 흐름 그리고 거시경제에서의 은행주의 사이클에 초점을 맞췄죠. 그 결과 개별 종목만 보는 미시 접근 가치투자 진영은 2007년 은행주를 샀다가 2008년 금융위기를 받고 주가가 8분의 1 토막에 가까운 손실을 보고 역사에서 사라집니다. 정확히 금융위기가 언제 터진다 이런 예측은 아무도 할 수 없지만 과도한 대출이 늘어나고 부채가 늘어나서 이렇게 신용의 버블이 쌓여간다 판단이 될 때 특히 금융이나 건설처럼 신용 대출로 성장하는 산업은 멀리하라, 이렇게 저자는 조언을 해줍니다. 거시접근법 그리고 미시접근은 보완 관계입니다. 개별 종목들을 열심히 분석하다 보면 거시적으로 경제가 호황을 보일 때 주식시장도 호황이라서 대부분 개별 종목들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매수할 만한 종목을 찾기 힘들죠. 싼 종목과 산업을 찾았다고 해도 value trap인 경우가 많죠. 앞으로 경기 둔화나 침체가 예상되면 이런 종목과 산업은 크게 하락을 할 것이기 때문에 고수들이 빠져나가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해서 싸 보이는 이런 종목이나 산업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제임스 몬티어는 이 가치투자 나침반 이 책에서 설명드린 10개의 투자 원칙에서 자신의 투자 방법을 간접적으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었지만 이 책에는 그 외에도 가치투자에 대해서 역사적인 사실부터 사람들의 심리, 그에 따른 주식시장의 움직임, 투자의 방법 등 가치투자에 관심 있는 투자자들이 배울 만한 내용이 많습니다. 시간 관계상 다 설명드리긴 어렵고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